자, 23-7 1번 x가 양수 y가 양수이고 1번 x가 양수이고 y가 양수이고 x 곱하기 y가 6일 때 4x제곱 플러스 9y제곱의 최소값과 이때 xy의 값을 구하라. 자, 4x의 제곱 플러스 9y의 제곱은 어떻게 되니? 얘 양수 맞냐?
네.
얘 양수 맞냐? 양수 더하기 양수는 항상 뭐 이상이니?
양수.
2루트 36 x의 제곱 y의 제곱 이러지?
2에
얘는 뭐니?
6xy 곱하기
6, 2, 12 xy 이러지?
네.
Xy가 뭐야?
6
6이니까 12 곱하기 6 72.
72.
그러니까 얘의 최소값은 72가 되는 거야. 그러니? 그때 x는 뭐니? 자, 얘들 둘이가 같아야 등호가 성립한다 그랬지? 얘가 70이랑 같다 일 때 최소값 아니냐?
네.
그러려면 얘랑 얘랑 같아야 돼. 근데 xy가 양수야. 자, 2x의 제곱하고 3y의 제곱하고 같대. 근데 x 곱하기 y가 6이야. 얘들 둘이 3대 요 양수니까 xy가 양수니까 2x하고 3y가 같아야 되거든. x 대 y가 3대 2야. 3대 2. 그러냐? 그러면 얘하고 얘가 3대 2가 되게 xy를 정해보자. 3대 2가 되게. 어? 6k의 제곱이 6이지? 3대 2가 되게. 뭐야? k는 1이니까 뭐야 이게? 3, 2, 6 아니냐.
네.
그래서 얘의 최소값은 최소값 얼마?
72.
72. 그때 이때 x는 얼마? 3. y는 얼마? 2. 얘 같냐? 2번. 2번 x가 양수 y가 양수일 때, 그리고 x 더하기 y가 4일 때 얘의 최소값과 이때 xy의 값을 구하라. 통분해 통분. 통분해보자. xy분의
X제곱 플러스 x.
y 곱할 건데 너 여기서부터 했냐? 여기가 y제곱 더하기 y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. 정리해보게. xy분의 뭐야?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니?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.
플러스 x 더하기 x 더하기 y 맞냐?
네.
그러면 x 더하기 y가 얼마였지?
4.
X 더하기 y가 4였으니까 4의 제곱하면 얼마?
16.
그 다음에 4 더하면 얼마?
20.
20. xy분의 20 마이너스 2xy. 그지? 그러면 xy분의 xy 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xy분의 20. 됐어? 얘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최소값 갖는 경우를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런데 얘가 최소를 가지려면 xy는 최대값을 가져야지.
네.
우리 xy의 최대값 구하러 가야 돼 이제. 자, x 플러스 y가 4이므로
X는 2.
자, 1번 경계 한번 그어볼게. 1번. 1번이야 이거. 밑에는 2번이고. X 플러스 y가 4이므로 x 플러스 y는 2 루트 xy 이렇게 되지. 얘가 4잖아. 4 4 4 2로 약분해보자. 2 루트 xy. Xy는 4 이하. Xy의 최대값이 얼마야? Xy의 최대값. 이 xy가 최대값을 가져야 xy분의 20은 최소값을 갖고 이 전체 값은 최소값을 갖게 되지.
네.
그지? 그럼 최소값 얼마니? 얘의 최소값은 3?
네.
3. 그때 xy 값은, 자, 얘가 성립할 때, 등호가 성립할 때니까 xy가 같을 때지. Xy가 같으려면 x 얼마?
2.
이때 x2, y는 y도 2. 이렇게 되는 거지. 아직 잘 모르겠는 사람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고. 됐니?